안녕하세요. chowoori_nomusa입니다. 오늘은 근로기준법 제36조 금품청산의무 위반죄와 관련된 대법원 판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피고인은 교회의 담임 목사이고 공소외인은 임금 및 퇴직금을 지급받지 못한 교회 전도사 신분이었죠. 판결 요지는 종교단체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임금을 목적으로 사용 종속관계 하에서 근로를 제공하는 관계였다. 따라서 담임 목사와 전도사의 관계는 사용자와 근로자의 관계가 맞다. 그래서 미지급한 퇴직금 위반에 대한 죄는 타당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다만 임금에 대한 일부 차액 그리고 미지급 연차 수당 부분과 관련해서는 임금채권의 소멸시효가 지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과 관련해서는 다툼의 소지가 있다. 즉 임금채권의 전부와 관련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었기 때문에 고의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금품 청산 의무, 즉 근로자가 사망 또는 퇴직한 날로부터 14일이 경과한 이후에 죄가 되는 그 근로기준법 위반죄의 고의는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해서 원심을 파기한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금품 청산 의무에 포함되어 있는 임금, 재해보상금, 기타 일체의 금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근로에 대한 대가로 지급되는 모든 금품은 다 포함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재해에 대한 보상금, 퇴직금, 그리고 기타 금품 안에는 사용자가 근로자분을 지급해주는 사회보험료 및 세금 역시도 포함된다. 복리후생적으로 지급하는 금 포함된다라고 해석됩니다. 퇴직 기념품을 관행적으로 지급해 왔다면 사용자의 지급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 해당하는 금품 역시 금품 청산 의무에 포함되는 기타 금품에 해당한다, 이런 행정해석이 있고요. 다만 일정 금액으로 임금을 정하는 소위 네트 임금제의 경우에는 사용자가 일체 사회보험료 및 세금 등을 부담하기 때문에 그 환급금은 사용자가 과다 납부한 것에 대한 되돌려 받는 금액이기 때문에 이거를 근로자에게 지급해야 될 의무는 없으므로 기타 금품에는 포함되지 않는다, 이런 행정해석이 있습니다.